네, 저희 모션넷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모션넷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박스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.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책자 형태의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 매뉴얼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. 네, 박스 안에 있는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개봉을 하시면 퀵 가이드와 제품 설치 씨디가 보이시는데요. 먼저 퀵 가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퀵 가이드를 열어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그림 형태로 그 처음 받았을 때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그 설명 내용을 이렇게 각 나라의 여러 가지 언어별로 왼쪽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밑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는데요. 그 설치하시거나 사용하시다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뒷면을 보시면 아이디 설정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품질 보증서, 그리고 에프에이큐가 이렇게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. 퀵 가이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설치 씨디가 있는데요. 이 설치 씨디 안에는 그 이 모션넷 그 보드를 사용하기 위한 모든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책자로 봤던 매뉴얼이 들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파일, 그리고 운영체제별 뭐 어플리케이션, 그리고 라이브러리 등 또한 그 개발을 하시다가 어 좀 필요한 그 개발 자료라든지 또한 그 동영상 매뉴얼까지 함께 제공이 되니까요. 이 설치 씨디를 잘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박스를 열면요, 그 안에 저희 그 모션넷 카드가 들어있는데요. 이 모션넷 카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저희 피씨아이 엔 일공공이 모델이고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랜포트가 네 개 달려있는 부분이 있고요. 예, 이렇게 저희 그 모션넷 카드가 이렇게 그 박스 형태로 제공이 되게 되겠습니다.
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는 이제 마스터 카드거든요. 마스터 카드가 이렇게 박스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. 이제 별도로 이제 slave 모듈을 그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. 총 두 가지 타입의 slave 모듈이 존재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아이오, 디지털 아이오를 컨트롤할 수 있는 아이오 slave 모듈이 있고요. 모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모션 slave 모듈이 있습니다. 이 마스터 카드는 실제 피씨에 꽂아서 이 slave 모듈들을 제어하는 역할만 담당하고요. 실제로 그 모션을, 모터를 돌리거나 아니면 아이오를 제어하는 일들은 이 slave 모듈들이 담당을 합니다. 따라서, 어, 이런 slave 모듈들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. 이 마스터 카드와 이 slave 모듈들 간에는 그 랜선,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랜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 그 아이오 slave 모듈은 그 모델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조-, 존재를 하고요. 이 모션 그 slave 모듈도 그 축수에 따라서 한 축, 네 축짜리 그 두 가지의 모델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그 저희 모션넷 제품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